역대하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보시겠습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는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겨놓으라 하셨다 한지라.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겨놓으라 하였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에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아멘. 시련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 솔로몬의 타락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열 지파를 유다 왕에게서 빼앗아 여로보암에게 맡기시는 것이었죠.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여로보암을 통해 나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셨던 거죠. 의의 백성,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기대하셨습니다만 자신의 권력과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상을 선택한 여로보암, 기대를 저버리고 말았죠. 그 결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 또 마음을 오롯이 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온 삼 년 동안 르호보암과 유다를 하나님이 강성하게 하셨다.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삼 년 동안, 예, 그동안은 잘 섬겼다는 겁니다. 일 절에 나라가 견고해지고 세력이 강해짐에 여호와의 율법을 버린 르호보암 왕의 부패와 타락은 모든 백성들에게 또 영향을 주었네요. 왕이 부패하니까 온 백성들이 그를 본받은지라.
네, 이것이 지도자 역할과 사명의 중대함입니다. 중대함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배우는 교훈 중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왕과 지도자가 부패하면 백성들이 그대로 본받더라. 본받더라. 그러니까 그 지도자의 수준이 그 백성의 수준이에요. 그렇게 보면 돼요. 본받게 되더라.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나라도 그렇고 특히 교회, 교회의 주의 종들과 재직들의 수준이 성도들의 수준이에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교회의 주의 종 목사들의 타락의 모습이 뉴스에 자주 나오게 되는데요. 그게 한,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심각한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세요. 왕이 부패하니까 백성들이 본받잖아요. 부모들이 부패하고 타락하니까 자녀들이 본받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럼 왜 간단한 진리를 모르죠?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지금 심각한 겁니다. 심각한 거예요. 주의 종들이 그 정도인데 뭐. 밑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이런 상황 속에 떨어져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죠. 인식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주의 종이 되고 재직이 되고 교회 안에서 매우 이 책임이 막중합니다. 우리가 부패하지 않도록 정말 힘써야죠. 아, 무엇을 힘써야 할까요? 하나님 앞에 서면 돼요. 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자신의 죄를 부지런히 깨닫고 버리고 돌이키고 버리고 돌이키고 계속 해야 돼요. 계속. <clears throat> 간단한 진리인데 언제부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거죠. 왜? 잘 되니까. 보세요. 세력이 강해졌거든요. 강해지면 어떻게 된다? 율법을 버렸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돌아왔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과 율법을 잘 지켜서 온전한 제사를 드리게 되었겠죠. 온전한 제사를 드린다. 온전한 예배를 드린다는 의미는 무엇인지 아시겠죠? 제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율법의 말씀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고, 왜 제사를 드려야 하는가? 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죄 용서 받으려고요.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온전한 제사와 예배가 살아있다는 얘기는 의에 대한 갈망이 있다는 겁니다. 의에 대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에 대한 감사, 겸손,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죠. 그런데 강성하여 지고 나니까 율법을 버렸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율법을 버렸다.
그러니까 율법의 말씀을 더 이상 듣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아주 간단하게 요약했네요. 율법을 버렸다. 율법을 버리니. 그러니까 율법을 버렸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오 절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의 버림, 이것은 더 이상 의를 추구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 제사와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드러난 자신들의, 자신들의 죄에 대한 전혀 인식과 깨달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의미를 잘 묵상해 보세요. 율법을 버렸다. 불순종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듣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죠. 그것은 불순종이죠. 듣지 않는다는 건 불순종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그러니까 더 이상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자기가 죄를 깨닫지 못하는데 제사를 왜 드리겠습니까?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 그 다음 그것은 곧 의의 삶을 버린 것이고, 의. 이것은 곧 겸손을 버린 교만을 선택한 거예요. 이게 다 같은 연결성이 있어요. 왜 제사와 예배를 안 드릴까요? 왜 예배 드리는 게 싫어졌죠? 이런 걸 생각해 보세요. 연결해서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 듣는 걸 싫어해요. 예배 드리, 드리기 싫어요. 왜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은 책망, 교훈, 바르게 하는 거니까. 그런 소리가 듣기 싫어. 언제부턴가. 책망하는 소리 이런 거 듣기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배가 점점 멀어지는 거죠. 예배, 예배 드리기 싫다. 이것은 율법을 버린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버린 거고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그것은 교만이에요. 교만, 무의 교만. 다 연결돼 있잖아요. 그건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라고요. 르호보암이 하나님 모릅니까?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몰라요? 알고 있는데 버린다니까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왜? 그 원인은 뭐예요? 강성했다. 강성. 강성하고 모든 게 잘 되니 그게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죠. 은혜. 은혜를 저버렸다는 것은 바로 교만이잖아요. 은혜는 겸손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데 겸손이 사라지니 뭐 은혜가 뭔지 알겠습니까? 그러니 모든 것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죠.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나의 힘으로 이것이 나의 삶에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들. 이것은요, <clears throat> 오늘 이 르호보암의 모습은요, 르호보암에게만 나타난 모습이 아니라 일반적인 모습이라는 거, 우리 성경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이건 일반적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솔로몬도 여기에 걸렸죠? 돌이키지 못하고 인생 마감했어요. 다윗도 여기에 걸려 있어요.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 걸려요. 여기. 예수님을 빼놓고는 모든 사람은 다 이렇게 강성하고 잘되고 형통하고 평안하면 반드시 교만해진다. 이런 걸 교훈을 얻는 거죠. 우리가 이런 일을 만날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 부지런히 말씀 묵상을 더 해야 되고 그 앞에 드러나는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일에 힘써야 되고 기도, 말씀 묵상, 경건의 삶을 절대 놓치면 안 되죠. 삶을 지켜라. 근데 어때요? 삶이 편안해지면 뭐 아쉬운 게 없어요. 기도할 제목도 없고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해야 될 동기부여가 안 돼요. 동기부여가. 왜 해야 되지 내가 이걸? 그게 이미 벌써 마음이 어두워진 거고 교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거 잘 알아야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어떻게 대하시나요? 이 절. 강성함이 하나님의 의냄을 깨닫지 못하고 율법을 버리고 교만으로 범죄하는 르호보암. 제오 년에 애굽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왔다. 결과잖아요. 원인과 결과. 교만해지니까 하나님 버리니까 하나님이 일어나시잖아요. 애굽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공격해왔습니다. 이 전쟁, 전쟁은 언제나 하나님의 징계죠. 하나님의 징계, 심판의 도구입니다. 그 원인은 뭐다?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범죄했기 때문이라고 나와 있어요. 원인이요. 그러니까 율법을 버린 것과 여호와께 범죄하는 것은 같은 의미예요. 율법을 버렸다는 것은 즉 범죄로 바로 나타나는 거예요. 율법이 죄의 기준인데 의의 기준이고 하나님의 말씀, 자, 이렇게 묵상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 더 이상 듣지 않는다. 그것은 무엇으로 이어진다? 하나님께 범죄하였다. 아니, 난 죄진 게 없는데요. 자기가 무슨 죄를 짓고 있는지 모를 뿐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가까이 하지 않으면 이미 범죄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때 이제 시련이 찾아오는 겁니다. 시련이. 그러니까 범죄 이후에 찾아오는 시련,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거 잊지 말고요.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 공의고 그 공의 안에 사랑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은 절대 심판을 원하지 않아요. 재앙으로 우리가 멸망당하는 거 원치 않으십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거죠. 용서해 주시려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시련이 다가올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아, 회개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구나. 회개하고 겸손해져라. 늘 우리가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련과 고난, 징계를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요. 죄를 버리라는 건데요.
죄가 뭐냐? 죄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것이죠. 율법을 버린 것이 죄라 그랬잖아요. 불순종, 의를 버렸다는 거예요. 사랑과 의를 버렸고 교만해졌다. 교만, 정욕, 불순종, 하나님의 말씀과 연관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다 죄와 관련이 있어요. 관련이 있어요. 이걸 빨리 깨달아야 되라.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죄의 본질이 무엇인가 잘 아시죠? 교만과 정욕이거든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가 옳다고 여기는 대로 살아가는 게 교만이잖아요. 교만이라는 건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잊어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은혜는 어떤 사람에게 주어진다 했어요? 겸손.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은혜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 감사하는 사람이다. 따라서 교만한 사람에게는 절대 감사가 있을 수 없어요. 없고 내가, 나의 능력으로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감사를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연결이 있는, 연관이 있느냐? 바로 죄와 연결이 돼 있어요. 감사를 잃어버리는 건 그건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다 연관이 있잖아요. 지금 말씀 묵상해 보세요. 네. 교만한 사람은 감사할 수 없다. 감사하지 못하는 건 곧 교만, 죄악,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이게요. 연결이 돼 있습니다. 따로 떼어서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범사에 감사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잖아요. 주님의 뜻이라는데 그걸 하지 않는다는 게 잘못되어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 왜 감사가 사라진 거냐? 왜 감사를 사라졌을까? 은혜를 잊었다는 것이고 교만해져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버리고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묵상할 필요가 있어요. 감사가 그만큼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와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절대 감사할 수 없어요. 그런 사람이 드리는 감사는 그건 진정한 감사가 아니에요. 하나님 다 아시겠죠. 뭐. 중심을 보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시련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련이 다가오면 겸손해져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리고 감사하라. 맞습니까? 감사가 회복되라는 겁니다. 감사가. 너 맨날 불평이야. 뭐가 이렇게 불만이 많아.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지. 그런 거 묵상해 보고요. 삼 절 사 절에 보면 애굽 왕 시삭이 공격해 왔는데 군대 규모가 나와 있네요. 병거가 천이백 대, 마병 육만 명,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온 백성, 리비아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엄청난 군대네요. 엄청난 군대. 심히 많은 군대를 하나님이 보내셨다. 그들이 이미 유다의 남방 성읍들을 다 침공하고요, 예루살렘에까지 올라온 겁니다. 턱 앞에 그냥 와 있는 거예요. 음, 이런 규모를 보면서 묵상되는 바는 이거네요. 지금 르호보암이 하나님 앞에 율법을 버린 이유가 뭐다? 강성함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버릴 정도로, 하나님을 버릴 정도로 자신이 강성하다고 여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보다 더 크고 강성한 군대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자랑할 만한 강성함이 도저히 대응할 수 없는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강한 군대가 찾아왔다. 이런 강한 군대가 아니면 싸우려고, 싸우려고 하겠죠? 자신의 강성함을 의지하면서. 이걸 완전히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강성하다고 그렇지 않음을 보여주마. 그러니까 더 큰 힘 앞에 서면 자신의 강성함이 별거 아니라는 걸 깨닫게 돼. 이런 게 겸손이거든요. 겸손은 자기보다 더 강한 상대를 만날 때 겸손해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해도 듣지를 않으니까 물리적으로, 현실적으로 깨우쳐 주는 거예요. 내 힘으로 이 문제를 감당할 수 있겠니? 그런 거 아니에요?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일을 만나게 하신다고요. 그 뜻은 뭐예요? 겸손해지라는 거죠. 겸손해져라. 아, 이거 간단한 진리인데. 다시 한번 마음속에 잘 우리가 새겨놓읍시다. 시련과 어려움이 다가오면 뭐냐? 겸손해져라. 겸손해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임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임을 깨닫고 감사하고 찬양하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의의 삶을 소중하게 여기고 살아가자. 뭐 어렵습니까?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오 절 선지자 스마야를 하나님 보내셨네요. 전쟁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세요. 이게 선지자가 할 일이에요. 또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신 뜻이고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겨놓으라 하셨다 한지라. 아멘. 선지자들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같아요. 거짓 선지자가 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정확하게 얘기해 줘야지. 당신에게 왜 이런 시련이 다가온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이죠. 겸손해지세요 라고 말해줘야 돼요. 다른 말 하면 안 됩니다.
쓸데없는 인간적인 위로 아무 의미 없음. 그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잘못된 길로. 당신 지금 잘못되어 있으니까 빨리 돌아오세요. 하나님께로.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그냥 인간적인 접근을 통해서 아무리 해봐야 소용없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다 경험하시죠? 그런 건 위로가 아닙니다. 사람을 잘못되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들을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잖아요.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원인을 정확하게 얘기해줘야지. 너희들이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라고. 그런데 자꾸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잘못된 말씀에 길들여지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러니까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어두, 계속 교만의 길로 가는 거예요, 교만의 길로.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으로 신앙생활 하게 만드는. 아, 참 안타깝죠. 그래서 자꾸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면 그 자리를 떠나버리죠. 떠나버려요. 자기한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은 찾아다니겠죠. 문제 해결이 될까요? 간단한 진리인데. 이 스마야 선지자 진짜 선지자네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나를 버렸기 때문에 나도 너희를 버려. 여러분 이 말씀 성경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수없이 깨닫는 바죠? 절대 진리예요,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려도 하나님 우리 절대 버리지 않으실 거야. 아니거든요. 그 말씀 보세요. 하나님 버리신다잖아요. 그게 성경 이스라엘 역사의 결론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이 말씀을 따르질 않았어요. 설마 하나님 우리를 버리시겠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 백성인데 버리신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버리신다고 하는 말씀을 하나님의 공의를 알고 회개하고 돌이킬 때 용서해 주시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는 회개하고 돌이켜 용서할 의도는 전혀 없고 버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자꾸 이의를 제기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버리세요? 우리를 이렇게. 이게 잘못된 신앙이에요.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럼 은혜 받았으면 감사하고 겸손하게 늘 말씀 앞에 자기를 살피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셨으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 살아도 버리지 않으실 거야. 그렇지 않거든요. 아, 이걸 몰라요. 이걸 몰라요. 그래서 율법을 버린 르호보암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 율법을 버린 것이 곧 나를 버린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일 절의 말씀과 나를 버렸다. 율법을 버렸다는 말과 나를 버렸다는 말이 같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게 하나님 버리는 거예요. 자, 율법. 율법을 버렸다는데 율법을 다시 한번 요약해 보시죠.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뭐다? 사랑과 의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죄의 기준이 뭔지, 의의 기준이 무엇인지 잘 나타나 있죠. 죄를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죠. 자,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요약하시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요 일삼삼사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사랑과 의의 삶을 실천하지 않는 것이 곧 율법을 버리는 거고 하나님을 버리는 거고, 이거 생각해야 합니다. 또 구약의 율법과 신약 시대의 성도가 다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산상수훈이 시작되잖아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반드시 알고 지켜 순종해야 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버리는 겁니다. 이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 버리는 거예요. 산상수훈 매우 중요함. 구약성경과 신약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요약해 놓았어요. 요약해 놓았어요. 그래서 오 장 십칠 절 이하에 율법을 폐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십계명 율법에 나타난 뜻을 재해석하시잖아요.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말 들었지? 사람을 죽여만 살인이 아니야. 네 형제를 미워하거나 욕하는 것도 살인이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간음하지 말라는 말 들었지? 내 마음속에 음욕을 품어도 이미 간음이야. 이렇게 더 엄격하게 적용하시잖아요. 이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이 그건 뭐다? 하나님을 버리는 거다. 연결해서 묵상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징계의 채찍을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징계와 시련이 다가오는 거죠. 그럴 때 주시는 말씀, 시련이 다가올 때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 뭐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이 말씀을 계속 들어야 돼요. 버려. 이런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해요? 죄를 찾아내야죠. 겸손해져야죠. 겸손이 무엇이뇨? 간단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겸손이에요. 음, 스마야 선지자를 보냈는데요. 오늘날은 기록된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요. 또 성령으로 감동된 주의 종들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죠. 그런데 그 말씀을 잘 듣고 돌이키는 것이 중요하겠죠. 육 절로 칠 절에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르호보암 반응은 어땠습니까? 참 다행이네요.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그랬어요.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하나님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시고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만 해도 솔로몬으로 르호보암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아직까지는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이 있었어요. 이게 참 다행한 일입니다. 이제 계속 우리가 이어져 내려가겠지만 사람들이 점점 더 악해져요. 이제 뭐 말씀 아무리 전해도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지났다는 것이 신앙생활이 오래됐고, 하, 이게 문제예요. 우리가 이제 묵상하게 될 겁니다. 그래도 그가 돌이켰다, 스스로 겸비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다라는 고백을 했어요. 겸비하다, 겸손이란 뭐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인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신에게 찾아온 시련, 하나님의 심판을 의롭다고 여기시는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시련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나요? 겸비한 게 아니라 교만해요. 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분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의, 교만. 이게 계속돼요. 계속됩니다. 이거 돌이키지 못하면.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모습으로 반응하죠. 내가 뭘 잘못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잘못한 게 어떻습니까? 화를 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행하시냐. 하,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나. 교만하고 완고하죠. 이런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어요. 이렇게 겸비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 뭐라고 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에, 손을 통해서 예루살렘에게 쏟지 않을 것이다. 조금 구원이란 말을 쓰셨어요. 시련을 주시는 하나님의 뜻, 겸손, 회개에 돌이키라고 하시는 거고 용서와 자비를 원하시는 건데, 조금 구원하니라, 조금 구원하리라. 조금 구원은 뭐예요? 이 조금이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이 히브리 원어에 보면 키메아트, 잠깐이라는 뜻이에요. 잠깐. 짧은 시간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원을 하시되 짧은 시간 동안만 구원하시겠다. 얼마 동안만 구원하시겠다. 그 얼마 동안이란 뭘까요? 그의 진심을 확인하는 거죠. 진실로 회개했는지 한번 주님 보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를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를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그러니까 완전히 구원한 게 아니라 예수, 예루살렘을 치지 않을게. 다만, 다만 하나님이 시삭의 종이 되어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종이 되어. 종이 되어 살게 하셨다. 그 힘 있는 시삭에 의해서, 애굽왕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종노릇하면서 살아가는 르호보암. 그러면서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봐라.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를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를 알게 되리라. 힘 있는 사람 밑에서 억압당하며 고통당하며 종이 되어 살아가는 것을 잘 경험하게 하심으로써, 그래, 그렇게 사람들에게, 힘 있는 사람들에게 종이 되어 살아갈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종이 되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래? 보세요. 이제 시삭, 애굽 강력한 왕입니다. 그가 시키는 말은 다 해야 돼요. 그렇죠?
무조건 순종해야 합니다. 이제 힘이 없으니까 내가. 그러니까 교만하지 말라는 겁니다. 교만한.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고통스러운 일이냐. 차라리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좋지 않겠니? 이렇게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련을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시기도 하지만 조금 구원해 주실 수도 있어요. 우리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시련과 고통을 계속 경험하게 하실 때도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삶과 세상에 있는 힘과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의 차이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봐라, 세상에서도 힘 있는 사람 앞에 내가 굴복할 수밖에 없지. 그 삶에 참된 자유와 평안이 있더냐? 깨우쳐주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해. 그게 진정한 행복이야. 행복이야. 이게 바로 시련과 징계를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고요. 이렇게 빨리 돌이킬 수 있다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겸손해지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살아가는. 내가 왕이야. 내가 옳은 대로 살아야지. 이런 어리석은 삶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또 우리 자녀 세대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르호보암의 삶을 계속 묵상하고 있어요. 그 생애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강성하니 율법을 버렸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삶을 버렸다는 거죠. 경건의 삶을 버렸다. 이것은 곧 바로 죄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범죄하였다 인정하시고 군대를 보내사 시련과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죠. 작은 군대가 아닙니다. 강력한 군대를 만나 두려움과 절망 속에 사로잡히게 만드셨다. 하나님의 뜻은 겸손입니다. 겸비하여 하나님의 의를 인정하고 죄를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필요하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시지 않고 그 가운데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도 있어요. 이런 징계가 당시에는 좋아 보이지 않죠. 우리를 고통스럽고 힘들게 여기지만 이 징계를 겸손히 받아들이고 의의 삶을 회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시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인생을 마감하는 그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